이 문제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출처가 여기고요. 아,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문제 오류입니다. 그죠? 치명적인 오류예요. 이 이유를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제가 항공에 처음 이제 강의할 때 유튜브 처음 만들었을 때 있잖아요. 그때 어, 서울시 문제가 있었는데 순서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저는 이제 철저하게 단서 따라가거든요. 단서 따라가는데 풀다 보니까 단서가 중간에 끊긴 겁니다. 예? 단서뿐만 아니고 이게 이제 소재조차도 끊겨버린 거예요. 예? 못 풀겠더라고요. <laughs> 그 문제를. 몇 번 읽었어요. 그 문제를 별표 치고 나머지 문제를 풀었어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인강이 막 올라오잖아요. 봤어요. 어떻게 풀이하는지. 왜냐면 제가 이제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봤는데, 어, 다들 그 부분에서 있잖아요. 제가 애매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을 대충, 어, 얼버무려 넘어가더라고요. 궁금하잖아요. 근데 제 입장에서 그게 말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어, 구글에 막 검색했으면 검색해서 이제 한 두 시간 만에 찾아냈어요. 그래서 그게 막, 어, 검색해서 바로 나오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논문 안에 또 숨어 있는 글들을 막 찾아서 검색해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 시간 만에 원문을 찾아냈는데 굉장히 치명적인 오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단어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원문과 오타 때문에. 그래서 단서도 사라지고 그 다음에 어, 문맥도 끊겨버리고 중시 소재도 날아가고 그 문제는 풀 수 없는 문제였거든요. 이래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거의 이제 만들고 한 달 됐나? 그리고 이제 그 영상을 찍었어요. 예? 찍어서 이제 증거 자료를 막 삽입해가지고 넣었죠. 그래서 시험 치고 첫날에 어, 그 다른 분들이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 그래서 큰 기업에서 올리니까 몇 천 건 막 됐거든요. 그리고 제가 제 영상을 올렸는데 갑자기 조회수가 몇백 건이 누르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에 그 영상들이 다 내려갔어요. 이해돼요? 그 애매한 부분에. 근데 더 놀라운 게 뭐냐면 이거예요. 어, 다시 촬영해서 올리겠죠. 그 부분에. 다시 촬영해서 올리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오타입니다. 이거 고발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근데 어차피 저는 이제 힘이 없으니까 그 영상은 저기 어딘가에 있어요. 이래요? 그런, <laughs> 근데 왜 제가 그걸 올렸냐면 그 문제만 문제가 아니고요. 그 문제가 만약에 오타가 있으면 걔 때문에 밸런스가 무너져요. 그러면 걔 때문에 밸런스가 무너지면은 뒤에 문제에 영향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기출 문제를 낼 때는 정말 신중하게 잘 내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찍으면서 엄청나게 욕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런 밸런스가 무너지는 건데 그럴 일이 없겠지만 혹시라도 그런 문제를 만나면은 별표 치고 <laughs> 넘어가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러니까 이 문제가 왜 치명적인 오류가 있냐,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보세요. 일단 제조업에서의 어떤 그 감소입니다. 자, 이것이 불가피하게 자, 뭘 가져왔냐면 보호주의라는 걸 가져왔죠. 네? 제조업 때문에 나라가 막 발전했는데 제조업이 막 쇠퇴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 보호해줘야 되겠죠. 됐어요? 그럼 일단 중위 소재가 뭐냐면 보호주의잖아요. 자, 그 다음 보시면 the first reaction. 그 첫 번째 이제 그 반응이 뭐냐면, 뭐였냐면 자, 이런 어떤 혼동의 시기에 첫 번째 리액션이 뭐였냐면 벽을 만드는 거죠. 보호해야 되니까 이래요. 근데 어떤 벽을 만드냐면 자, shields one's own garden, 자기 자신의 정원을 뭐다? 방어해 줄 수 있는 벽을 만드는 겁니다. 뭐로부터? 아, 차가운 어떤 바람으로부터. 됐어요? 가장 많이 질문받은 게 이거였어요. 뭐냐면 여기 지금 a wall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B에서 지금 such walls가 나왔죠? 예? 그래서 얘 때 얘는 단수인데 얘는 복수라서 일단 B는 안 되구나. 이렇게 해서 가장 많이 틀렸습니다. 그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 벽이라는 거는 비유적인 표현이잖아요. 그 다음에 벽 한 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뭐다? 이런 벽을 지어야 된다 이런 거잖아요, 지금. 그럼 얘는 뭐냐면 집단 대표를 나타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우리가 개들이라고 했을 때 a dog이라고 쓸 수 있고요. 아니면 the dog, 아니 dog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a wall이라는 게 뭐다? 그냥 하나의 어떤 벽이 아니고요. 집단 대표를 나타내요. 이런 벽을 만들어야 돼 이런 말입니다, 이게. 그래서 such walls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근데 여기서 이 단서 보고 B를 날렸으면 일단 이 문제는 틀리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 그러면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지금 these attempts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런 어떤 시도거든요. 그래서 순수하게 어떤 그 멕시코적인 어떤 경제를 자기만의 어떤 경제를 만들려는 어떤 시도입니다. 이게 지금 실패했대요. 그러면 A는 일단은 this attempt가 나오려면은 어떤 시도가 있어야 되니까 A는 일단 탈락이죠. 이건 됐죠, 그죠? 네, 물론 보기에 있었나요? 제가 보기를 못 봐가지고. 여튼 A 탈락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봤는데 자, but이 있죠? 자, 그러나 그래서 여기에서 이 판단이 이제 가장 아, 조금 어려웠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벽들이 여기서 벽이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주어진 문장에? 긍정이잖아요. 근데 그러나 한 다음에 그런 벽들이 더 이상은 어떤 기업들을 보호해주지 못한답니다. 네? 근데 어떤 기업이냐면 세계적인 어떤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어떤 기업들을 보호해주지 못한다는 거죠. 부정으로 넘어갔죠. 됐어요? 그럼 B가 뭐다 될 수 있겠죠, 일단. 됐나요? 얘만 걸러낸다면?
자, 그 다음에 C를 보시면은 가장 어, 괜찮은 예가 뭐냐면 멕시코랍니다. 그럼 이 예는 뭐다? 아, 멕시코에서 보호무역을 뭔가 했는데 뭔가 실패했다 이런 내용이겠죠? 그래서 C에서 지금 이제 멕시코 얘기가 나오고 얘네들이 뭐다? 어떤 정책을 만들었잖아요, 지금. 됐어요? 보호무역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C에서 이 내용 자체가 뭐다? This attempt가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뭐다? 실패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글은 일단은 B가 뭐다? 일 번이고요. 얘가 이 번. 그 다음 이 시도를 받아서 얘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자, 이제 볼게요. 자, 우리가 그 일단은 A는 날렸을 거고 이 문제를 풀 때, 알겠죠? 어, B도 날렸겠죠? Such walls 때문에. 그 C를 잡았다고 일단 치죠. 알겠죠? 그러면 보호무역에 대한 얘기잖아요. 예? 여기에 대한 중요한 어, 괜찮은 예가 뭐다? 멕시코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얘를 뭐다? 어, 일 번으로 잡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게다가 여기 보면은 아, high walls가 있잖아요. 아, 이 문제 다 풀었네, 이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걸 보신 분들은 아, such walls 잡아가지고 이 번 하고 아, 지금 얘가 지금 부정적으로 나왔으니까 아, 실패했대. 삼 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푸신 분들은 잘 푸셨어요. 이렇게 푸셨으면. 예? 이 문제는 맞추는 게 이상해요. 예? 그 이유를 제가 이따 설명드릴게요. 알겠죠? 일단 맞추신 분들은 이상하게 사고하신 겁니다. 알겠죠? 근데 이렇게 잡으셨으면 배운 대로 잘 푸셨어요? 됐나요? 근데 아, 산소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laughs> 자, 근데 봐요. 이렇게 됐을 때 왜 오류가 생기냐면 그 B의 마지막에 보시면요. 그것이 그것을 더 번성하게 했답니다, 지금. 그러면 this attempt로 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A번에. 그래서 이 조합은 뭐다? 안 된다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 이렇게 되지는 않을까? 왜냐면 여기서 C도 나왔잖아요. 여기도 C도 나오죠. 그러면 두 번째 조합은 이거거든요, 이게. 예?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돼버리면 A에서 지금 이게 뭐다? 부정적으로 넘어갔잖아요. 근데 B에서 but 한 다음에 또 부정이잖아요. 여기서 흐름이 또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합도 지금 안 되는 거야. 이해돼요? 무슨 말이지? 그럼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정답이 정답이 비씨에이가 되는 건데 왜 이게 오류냐면은 이 문장 때문에 그래요. B의 두 번째 문장 얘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런지 잘 모르겠지. 조금만 확대시켜 드릴게요. 뭐 이런 건데 어, 앞에 문장에서 보시면은 그러한 벽들이, 그죠? 이 기업들을 보호해주지 못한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는 기업들을 보호해주지 못한대요. 한 다음에 지금 이 문장이 나왔는데 한번 볼게요. 일단은 it이 나왔어. 그 다음에 또 that이 나왔고요. 번성한데? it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요?
앞에 문장에서? 없잖아요? 예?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전체 문장을 받진 않을까? 뭐 그렇다 치고. 그래 또 that이 나왔잖아요? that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요? 여기서 문맥상으로 번성하게 만들려면 이 wall standards 얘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얘를 굳이 받아서 이렇게 되려면 얘가 them이 돼야 됩니다. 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치명적인 오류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막 끼워 맞추는 것 같잖아요. 또 원문을 찾았습니다. 그죠? 제가 이런 것도 좀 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보호주의에 대한 어떤 그 책인데 어, 조금해서 잘 안 보이죠? 이거 나중에 피피티 확인해 보세요. 얘가 그냥 거짓으로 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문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문제의 문장이 이거거든요. 이 문장. 안 보여요. 이렇게 해도 안 보여. 저도 안 보여요. <laughs> 이건데 여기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래요? it도 사실은 저는 좀 약간 아쉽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 it으로 받는 게 이제 어, 이 벽을 받는 건데 얘도 they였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문제 만들 때. 원문이 근데 근데 it이에요. 이거는. 뭐 이건 그렇다 치고 여기 보면 지금 them이잖아요. 맞죠? 그럼 이 them이 누굴 받냐면 앞에 있는 어, 기업들을 받는 겁니다. 얘는 벽이고 it은 벽이고 얘는 기업들을 받아요. 그럼 결국에는 지금 이 벽이 기업들을 보호해줘요? 안 보호해줘요? 보호 안 해주죠. 그래서 이 단어가 뭐다? vulnerable이 돼야 돼요. 반대말이죠. 되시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다? 오류다 이 말입니다. 이게 왜 오류인지를 생각해 봤거든요. <laughs> 이천십삼 년 고삼 문제에서 어휘 문제로 이 지문이 다뤄진 적이 있어요. 그 어휘 문제 B인가 C에서 어, 얘랑 얘 중에 하나 고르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 만드신 분이 그 지문을 따와가지고 편집하는 가운데서 여기서 약간 오류가 생긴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결론은 어, 앞에서 이제 그 C를 일단 일 번 잡고요. 그죠? 뭐 C에서 walls가 있었기 때문에 B에 such walls 연결시켰으면 사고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어진 문장에서의 a wall을 이거 집단 대표라고 해서 사고할 만큼 그렇게 뛰어나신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such walls를 제끼는 게 당연한 사고라고 보셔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집단 대표에 대해서는 뭐다? 알고는 계셔야 돼요. 됐습니까? 됐습니까? 네.